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명동 저희 현장 나와 있는데, 마침 역전지붕 옥상 다 된 거랑 바닥에 보이시는 쇄석 전용 페데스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좀 켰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옥상이에요. 그래서 명동 한가운데 있죠? 보시면 아시겠죠? 저쪽 너머로 이제 중국 대사관 있고 뭐 그런 데입니다. 어쨌든 여기 지금 보시면 옥상은 전부 다 역전지붕으로 되어 있어요. 이 테이프 붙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것도 다 현장에서 시공이 지금 완료되어 있고, 살짝 파보면 요 밑에 지금 부직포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나머지 어, 현장에서 어떻게 시공됐는지는 제가 사진으로 몇 장 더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위로 지금 저희가 어, 쇄석 위에 올리는 페데스탈을 적용해서 지금 화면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아 놨습니다. 지금 요 밑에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받침대 요거, 예, 요거 위에 요렇게 굵은 쇄석 위에 요렇게 고정만 딱히 해 놓은 건데, 별다른 꿀렁임 거의 없이 고정이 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뛰어다녀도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가는 쇄석 위에 올리면 보행감이 더 좋다고 하는데, 저희가 요게 원래 올릴 예정이 없다가 나중에 추가된 항목이라서 어쩔 수 없이 굵은 쇄석 위에도 올려봤는데, 어, 페데스탈 깔 때 주위에서만 깔면 나름 안정적인 어, 바닥을 구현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또 듭니다. 이렇게 다시 뛰어봐도 별다른 꿀렁임 전혀 느낄 수 없어서 뭐 이 옆에 남는 공간에 뭐 나머지 데크를 깔거나 그래도 충분히 어, 괜찮은 아름다운 걱정 없는 옥상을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옥상 증축이라서 가성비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샌드위치 판넬을 그냥 깔았는데, 샌드위치 판넬 옆에도 지금 쇄석을 다 깔아져 있죠. 그러니까 샌드위치 판넬 주변부의 오염이 기존 묵은 콘크리트 같은 거를 했을 때보다 지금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봤을 때도 벽면에 그냥 공사하다 남은 오염물질들만 있을 뿐이지 거의 없고, 거의 물이 튀은 흔적은 볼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가장 단적으로 보려면 아무래도 여기 이런 파라펫 부분 보시면 될 텐데, 파라펫 부위에도 거의 오염 없이 유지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 뭐 아쉬운 게 있다면 요거는 다른 현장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이 배수구를 이렇게 위에다가 항상 어, 꺼내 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역전지붕 하려면 이거 배수구는 요 자갈 아래쪽에 가려지는 게 맞습니다. 어차피 자갈 사이사이로 다 배수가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역전지붕 위에 페데스탈 올린 거 보여드렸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